그러하리라 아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성경 어디에도 볼 수 없었던 특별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칠 절을 좀 보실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아멘. 이 맨 마지막에 있는 그러하리라 아멘이 성경 어디에도 없는 이곳에만 나오는 표현입니다. 그러하리라, 헬라어로 ναι라고 하는 표현은 강한 확신과 긍정, 동의, 이것을 표현할 때 쓰는 용어입니다. 자, 주로 믿느냐, 믿음과 관계돼서 나오는데요. 마태복음 구 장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여기서 어, 믿음을 요청하고 그 요청된 믿음에 반응할 때 나왔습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이 요한복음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할 때 요한복음 십일 장 보여주세요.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할 때, 믿음과 결부해서 믿음이 내 안에 있음을 드러낼 때, 그것이 표현될 때 헬라 ναι, yes, indeed, it's true 할 때 나오는 표현입니다. 자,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은 이거보다 하나 더 있죠. 그러하이, 그러하리다, 그러하리라 하고 그 다음에 아멘이 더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아멘이라는 말은 어, 헬라어도 아니고 영어도 아닙니다. 히브리어입니다. 히브리어. 히브리어 아만에서 나온 이 동사인데요. 이것은 I trust, I believe, 내가 믿습니다, 이런 뜻이죠. 그 히브리어 아만을 가지고 헬라어로 가지고 와 그대로 발음한 게 아멘이고, 영어로도 뭐 아멘, 에이멘, 우리도 한국말로 그 발음 그대로 아멘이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두 개의 언어가 합해져서 만든 표현입니다. 그러하리라 아멘.
헬라어와 히브리어로 두 언어를 통하여서 아주 강렬하게 확신합니다. 맞습니다. 표현하죠. 도대체 무엇에 대해서 그럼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걸까요? 사도 요한이 왜 이렇게 탄성을 지르고 있을까요? 그것은 칠 절의 소, 서두에, 서두에, 나, 서두에 나왔던 것. 뭐라고 합니까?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시는 재림의 말씀이 떨어지자 뭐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하리라 아멘 하며 숨김없이 아주 강하게 동의합니다. 예, 맞습니다 주님. 이렇게 인정하고 있는 거죠. 참고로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라고 말을 하니까, 아, 예수님이 구름을 타고 오실 때 운송수단으로 어, 구름을 불러가지고 어, 지구까지 가냐고, 이렇게 땅까지 가냐고, 그런 게 아니죠. 운송수단을 구름으로 어, 생각하면 아니 됩니다. 만약 그렇다면 서유기의 손오공의 근두운을 타고 다니죠. 구름을 타고. 드래곤볼에서도 구름을 타고 마음이 착한 사람만 탈 수 있다는 구름을 타고 이동하죠. 그런 개념이 아니로, 아니고 이 구름이라는 것은 구약의 여호와의 영광과 그분의 임재를 상징하죠. 빽빽한 구름이 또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때 제사장이 능히 섬기지 못하게 임했던 구름. 따라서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가 아니고 영어 성경에 보고 또 헬라어 원문에도 함께입니다. with입니다. with. 그가 구름과 함께 오시리라. 이 말은 구름, 그가 영광과 함께, 그가 영광 중에 오시리라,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사도 요한은 바로 이 장면을 본 것입니다. 자, 일 장의 이 절을 보세요. 시작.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아멘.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서 하나님 보여주신 환상 중에 그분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을 본 것이지요. 본 것이지요. 그런데 사실 이 사도 요한이 실제로 육안을 가지고 보고 있던 건 뭡니까? 밧모섬에 유배되어 온 자신의 모습을 보았을 것입니다. 구절을 좀 보실까요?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어, 창살을 만들어 놓고 감옥 안에 집어넣는 개념으로 넣는 게 아니죠. 아예 밧모 섬에 헤엄쳐서 나갈 수 없잖아요. 밧모섬에 가둬버린 것입니다. 학자들은 이곳에서 가만히 사도 요한이 휴양을 보냈을 거라 이렇게 생각하지 않죠. 거기에 보면은 채석장이 있었습니다. 분명히 돌과 광물들을 캐면서 고된 육체의 노동을 하는 그런 섬에 갇힌 인생이 되었을 것이다 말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요한의 눈에는 섬에 갇혀서 옴짝달싹할 수 없이 매일의 노역을 해야 되는 자신이 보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그의 영안을 여시사 보게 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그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그의 눈에 보게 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배당함에도 불구하고 굴복함 없이, 굴복함 없이 그는 예, 주님 속히 다시 오신다는데 그러합니다. 아멘 하면서 감출 수 없는 믿음을 표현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 땅에 여전히 발붙이고 살고 있지만 주께서 영안을 여셔서 주께서 기록된 말씀이 믿어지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예, 주님 그러하리라 아멘이라고 확실하게 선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것에 있어서 예, 주님 맞습니다 라고 늘 선포하며 그 주님을 기다릴 때 섬에 갇힌 인생이라 할지라도 결코 갇힌 것이 아니요, 주님 만날 그날을 소망하며 소망 중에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사도 요한이 이 고백을 한 후 요한계시록에서 처음으로 성부 하나님께서 입을 열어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여러분, 첫 마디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 그 내용을 듣겠습니다. 팔 절을 같이 읽을까요? 시작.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자, 성부 하나님이 세 가지 측면으로 자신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뭐라 그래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자, 사진을 한번 좀 보여주실까요? 헬라어 단어의 알파벳 처음이 알파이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이 오메가입니다. 우리 강대상 요 앞에도 대문자로 그죠? 알파와 오메가가 쓰여 있죠. 어, 성부께서 자신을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한글로는 기역에서부터 히읗이다 이런 뜻이겠죠. 영어로는 A에서부터 Z, Z까지다. 무슨 뜻입니까?
나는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를 포괄하는 나는 모든 것이다. 나는 완전하다. 이 말을 하죠. 여러분, 이 같은 말을 표현하는 것이요, 이 구약 히브리인들에게도 이런 표현이 등장 있었습니다. 히브리어를 또 보여주실까요? 왼쪽에 있는 게 나는 알레프, 그 다음에 또 이쪽에 생긴 게 타우입니다. 여러분 보실 때는 이쪽이 알레프, 이쪽이 타우죠. 당시 유대 랍비들이 이런 말을 idiom, 숙어처럼 썼습니다. 그게 뭐냐? 아담은 범죄했고 아브라함은 율법을 알레프에서 타우까지 지켰다. 무슨 말이에요? 아브라함이 율법을 온전히 빠짐없이 다 지켰다, 이런 뜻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알레프에서 타우까지 축복하셨다. 이런 표현을 랍비들이 썼어요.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완전히 다 축복하셨다. 그러므로 이런 식 표현은 아무 결함도 없고 빠짐도 없는 완전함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알파와 오메가다라고 표현한 건 나는 전적으로 완전하고 나는 결함과 부족함이 없는 존재다. 이것을 제일 처음 얘기하셨다라는 거죠. 우리에게 계시하신 하나님의 속성, 그것은 하나님의 완전성입니다. 그런가 하면 당시 이 헬라 그리스 문화 속에서 숫자가 가지고 있는 상징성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어, 헬라어 알파벳이요, 알파와 오메가라고 할 때 총 스물네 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파와 오메가다라고 말할 때는 하루 이십사 시간 전체를 담아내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고려해 본다면 하나님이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라고 말한 건 나는 순간의 틈도 허용하지 않는 이십사 시간 하루 전체를 온전히 신적으로 보호하고 지키는 자이다 라고 말하는 의미죠. 우리가 이미 구약에서 본 것처럼 시편 백이십일 편에 여호와께서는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언제까지 지키신다 그래요? 영원까지죠. 지금부터 죽을 때까지, 이거는 육을 갖고 있는 인간이 할 수 있는 소리고, 영원한 완전하신 분은 어때요? 지금부터 영원까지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알파와 오메가라는 말 우리는 안 써요. 잘 안 써요. 그런데 당시 이천 년 전에 알파와 오메가를 썼다는 건 사실은 이 표현이 이교 신들에게도 사용되었던 표현입니다. 그들은 그리스 신화 속에 제우스 신을 알파와 오메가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아폴로 신에게도 처음과 나중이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게다가 당시에 일반 사람들 중에 마법을, 마술을 한다는 이런 마술 교과서에도요, 알파와 오메가다라는 표현이 등장했어요. 따라서 이런 이교 문화 속에서 하나님이 사도 요한을 통해 내가 알파와 오메가다라고 말하는 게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알파와 오메가라고 말했던 제우스가 어떤 신입니까? 사실 아버지 왕의 왕권을 빼앗아서 자기가 왕 돼버린 그런 아주 배역한, 말도 안 되는 그런 신이죠. 게다가 아내 헤라 신 몰래 바람피다가 걸리는 그런 신입니다. 그의 아들 아폴로라는 신도 다르지 않는 존재죠. 따라서 내가 알파와 오메가다라고 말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고 있는 아폴로와 제우스 같이 그렇게 흠 많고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그런 종류의 신이 아니라 내가 진짜 완전한 신이다. 내가 완벽한 존재다. 바로 이렇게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그들과 다른 거룩한, 차별된 그런 신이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자, 그런가 하면 다음으로 나타난 하나님의 속성은요, 하나님의 영원성입니다. 우리 팔 절을 다시 한번 보여주십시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완전성을 얘기하신 후에 뭐라 그래요? 이제도 있고, 현재 분사입니다. 지금 계속 존재하고 계시고 전에도 있었고, 이 말은 과거의 어느 한때를 얘기하는 그런 용어를, 시제를 쓰지 않습니다. 미완료를 써서 과거 진행을 말하죠. 나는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존재하고 있으며, 마지막 장차 올 자요, 설명 필요 없이 미래 시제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나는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존재해왔고 지금도 존재하며 앞으로도 존재할 나만 영원한 하나님이다를 강조하고 있는 표현이죠. 마지막으로 뭐라고 소개해요? 자신을? 나는 전능한 자다. 이 전능한 자다라는 이 표현도 굉장히 아주 유니크한 표현입니다. 성경 신약 전체에 열 번만 나오는데 고린도후서 육 장에 한 번 나오고 모두가 요한계시록에서만 나오죠. 그러니까 어느 성경보다 하나님의 Almighty, 이 전능성을 강조한 성경이 바로 요한계시록인데, 처음 입을 여시면서 내가 바로 전능자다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유배되어 갇혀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순회하면서 돌봤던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들은 리더십을 잃었어요.
일곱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릅니다. 흩어진 열두 지파의 수많은 이 땅의 교회들도 도미티안 황제의 치하 속에 굉장한 어려움과 박해가 이제 시작된 때가 에이디 구십 년대입니다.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고 황제 신 말고도 밖에만 나가면 여러 신전들이, 그리스에 있는 수많은 신들이 내가 신이다를 외치고 있는 그때에 한 줄기 빛처럼 계시로 말씀해 주시는 성부 하나님 자기의 계시가 무엇입니까? 내가 바로 완전한 하나님이고 내가 역사의 주관자 되고 내가 과거로부터 지금과 장차까지 미래까지 홀로 존재할 바로 그 신이라고 하며 하나님이 내가 그런 존재다를 계시해주고 있어요. 내가 그런 분이, 그런 존재라는 걸 사도 요한을 통해서 지금 메시지를 보내는 겁니다. 성도들이여, 사도 요한아, 걱정하지 말아라. 나만 신이고 내가 통치하고 다스릴 것이고 내가 다시 내 아들 예수와 함께 속히 올 것이니 근심과 걱정 내려놓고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다오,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성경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처음이요 마지막 제우스의 거짓 신들과 다른 완전하신 분이세요. 이십사 시간 순간의 틈도 허용하지 않으시고 머리카락 하나까지 다 세시는 그 하나님이 눈의 동자와 같이 우리를 불꽃 같은 눈으로 지키고 보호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 되세요. 하고 싶어도 해낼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여타의 다른 인간들과 가짜 신들과 달리 내가 전능자다라고 확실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완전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하셔서 우리 죽음 이후까지 영원히 책임지실 하나님, 다시 아들과 함께 오셔서 역사는 종결되지만 영원한 하나님의 시간으로 우리를 데리고 들어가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럼 어떤 어려움이 있으십니까? 어떤 문제 속에 갇혀 계십니까? 사도 요한은 믿음의 눈을 들어서 그 오실 주님을 봤어요. 그래서 볼지어다 내가 속히 오리라 하는 그 말씀을 보고, 그 장면을 보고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러합니다. 아멘이라고 그렇게 믿음으로 선포했어요. 여러분, 우리도 그렇게 선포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십니다. 그러하리라. 아멘입니다. 기도하며 하나님께 이 시간 부르짖을 때, 예, 주님 맞습니다. 정말 맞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다시 오신다는 표현이요, 이 새벽이라 더 자세히 강의하지 못하지만 강림하시고 다시 오신다는 건 미래와 현재의 시제를 같이 쓰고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얘기냐? 미래의 주님이 그날에 결국 one day에도 오시지만 사실은 주님이 현재적으로 지금도 너와 함께 임하고 있다. 나는 순간순간 너에게 도움이 되며 임재하는 하나님이다 를 말씀하는, 사실은 굉장히 복잡하지만 풍성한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오시리라의 의미를 갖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현재적으로 우리에게 오시고 그날에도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아멘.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다시 한번 우리 주는 우리 주는 위대한 다 같이 선포합시다. 능력 제우스와 이 땅의 가짜 신들이 전능하지 않습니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창조주 하나님 붙이셨도다. 그가 영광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재림 준비하시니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재림 준비하시니 우리 한 번 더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재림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예루살렘아 살렘아 여호와를 아멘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